이 얘기를 좀 해볼게. 여러분들 꼰대의 필수 조건이 뭔 것 같아?
뭔데요?
나이가 많아야 돼요.
나이도 일단 많아야 돼, 전제 조건이.
마음에 안 들어야 돼요.
마음에 안 들어야 돼. 그렇지. 그 사람이 나이도 많은데 나한테 한 행동이나 그런 여러 가지가 나의 기분을 거슬리게 하니까 꼰대라고 하는 부정적인 용어를 사용하게 되는 거야. 근데 이제 꼰대들이 보통 얘기할 때 어떤 방식으로 어, 그래야 맞아, 그거야.
쟤네들은 나 때는 말이야.
나 때는 말이야 하면서 거슬리게. 왜 시대가 다르고 지금 사회도 다른데 왜 그때의 기준으로 나를 판가름하고 그때의 잣대로 나를 가늠하려고 해? 그렇게 하니까 기분이 나쁠 수 있어. 근데 나 땐 말이야. 어, 어. 시험이 열일곱 개 과목을 쳤었던 것 같아. 그런데 그때랑 지금하고 또 다르지. 선생님이 지금 잠깐 돌이켜봤어. 이게 평가자의 시선하고 학습자의 시선하고 좀 다른 부분이 있는 게 있는 것 같아. 선생님도 사실 학생 때 시험 범위 많으면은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되냐면 좀 빡쳤습니다. 속된 말로. 제가 지금 돌이켜보면은 문학 가르치면서 정말 필요한 것만 가르치고 있지만 내가 가르치는 내용이 결코 적지 않은 것 같아. 근데 선생님이 생각을 할 때는 아, 그래도 나는 좀 많이 줄여주고 있는 거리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.
네.
예를 들면은 우리가 문학 교과서의 목차를 잠깐 한번 봐볼까? 문학 교과서의 목차? 문학 교과서의 목차를 보면은 선생님이 실제로 여기에 있는 진짜 수없이 많은 걸 다 다뤄줘야 돼. 일 학기 동안. 무슨 말인지 알지? 근데 선생님이 시험 범위로 체크를 저번에 한번 해줬지. 그렇게 체크를 하고 있는 것들이 여기에서도 추려가지고 좀 줄여준 거잖아. 그치? 그러다 보니까 원래 선생님이 굉장히 많이 나가면은 어, 이거를 다 다룰 수도 있는데 사실은 줄여준 거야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한테 좀 버거울 수 있다라는 걸 아는데 선생님도 교사니까 여러분한테 제공해야 될 필수적인 지식들이 있잖아. 그거를 선생님이 도외시하고 하면은 이건 선생님의 본분을 좀 버린 거라서. 선생님 원래 한 오 년 전, 십 년 전 그때 별명 중에 하나가 마운틴 클라이머였어. 뭔 줄 알아? 등산가. 등산가. 왜 등산가라고 불렸을까? 수업 시간에 계속 산을 타서야. 딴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등산가라고 했는데 선생님 딴 얘기하면 엄청나게 많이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여러분한테 지금 배워야 할 걸 가르치는 게 내 소명이고 사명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이제는 좀 등산가 소리는 하산을 하게 됐지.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좀 잘 됐으면 좋겠어. 진짜로. 그래서 선생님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어, 최대한 그 맞춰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또 물러서지 못하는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좀 채워서 해줬으면 좋겠고, 그러니까 오늘 아까 우리 반장이 이렇게 얘기를 해줬지. 그 아, 너무 많고 과목도 다양하다 보니까 어, 어디를 뭘 이렇게 해야 되는지 좀 감이 안 잡혀요. 너무 공감되는 말인데 평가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경쟁적인 요소가 있다 보니까 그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사람이 결국에는 잘 받을 수밖에 없어. 그렇지만 선생님이 이거 하나는 약속을 해줄게. 다 외우기 어려울 수도 있고 다 머릿속에 갈무리하는 게 어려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해가지고 했을 때 머릿속에 집어넣는 복습을 한 번만 한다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이 그래도 공부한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은 선생님이 문제를 구성을 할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평가자와 이제 학습자의 시선이 다른 게 나는 이랬거든. 우리가 왜 이때 이 주에 많이 몰렸는 줄 아니? 이번 주 금요일이 수행평가 마감일이야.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그 전에 하려고 마지막 주에 그 한 거야. 근데 여러분들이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우리 일 차 서술형 평가 중간고사 바로 전주에 마지막 날에 금요일 날 했거든.
그러니까 그때는 오히려 시험 범위가 더 많았다? 근데 지금은 오히려 시험 범위가 저번 서술형 평가보다는 좀 줄어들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. 알겠어요? 그러다 보니까 나는 솔직히 아 처음 이런 생각을 했거든. 아, 수행평가가 유월 십팔 일 이번 주 마감이다 보니 범위가 더 줄어들었네. 너무 아쉽다. 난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그래 맞아. 이 정도가 적당하겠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한테 제가 드리는 거 어, 오늘 수업만 잘 들어도 적어도 한 문제 이상은 맞는다. 알겠지? 자, 그러면 지금 잘 들을게요. 그리고 여러분들 보면 내가 수업 시간에 강조한 것들이 있어요. 그런 거 잘 갈무리 하세요. 자, 보겠습니다.